악몽의 티샤 재단이 끝났습니다. 뒷판. 자, 뒷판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죠. 재단은 이렇게 했어요. 제가 이렇게 낱장으로 다 떠내서 재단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한 장으로 이렇게 해서 좀 너덜너덜하게 좀 되어 있어요. 한 장으로 뜨다 보니까 한 장으로 여러 장을 뜨게 만드는 거죠. 자, 얘가, 얘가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요만큼을 떠냈어요. 엠피를 줘서. 엠피는 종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올려놓고, 자, 여기죠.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떠냈어요. 시접은 위에 일 센티미터, 사이드 일 센티미터, 밑단도 일 센티미터, 이 센터 부분에 사 센티미터 주었습니다. 필요할 것 같아서 조금 넉넉하게 주었어요. 일단 이렇게 주고 식서 표시해주고 센터 사이드 표시해주고 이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헷갈려요. 이거 쓰지 않으면 이런 상태에서는 이쪽이 사이드인지 이쪽이 사이드인지 좀 헷갈려서 이렇게 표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자, 밑단을 재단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을 떠낼 거예요. 이 부분도 이렇게 떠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떠냈어요. 시접들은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제가 마름모 구멍을 이렇게 뚫어놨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두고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떼고 시접 일 센티미터를 다 준 거죠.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조그마한 삼각형, 이 삼각형은 별도로 이렇게 떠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시접도 전체 일 센티미터 이렇게 있던 거죠. 이렇게 삼각형 떠냈습니다. 전체 일 센티미터 해서 이렇게 박음질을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겠죠. 요 판이 해서 요 판을 떠냈고요. 요 판 뒤에는 안감이 들어갈 거예요. 요 판 뒤에는 안감이 이렇게, 안감은 별도로 여기를 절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절개하지 않고 안감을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한 장으로, 안감은 한 장으로, 시접은 전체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떠냈습니다. 그래서 밑단과 지금 덧대에는 요 이 장을 떠냈고요.
그 다음 센터. 이 센터는 일단은 골선으로 떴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센티미터 이렇게 표시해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건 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 센티미터를 떠냈고요. 골선으로 원단을 접었죠. 원단을 이렇게 접어서 이 센티미터로 위아래 시접 주고 위아래 시접은 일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안, 바깥쪽으로는, 바깥쪽으로는 시접을 이 점 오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어, 나중에 봉제하실 때 알겠지만 찍찍이를 달아야 돼요. 그랬기 때문에 시접을 조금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센터 부분도 이렇게 떠냈어요. 그리고 많습니다. 얘는 아, 좀 복잡해요. 한 장씩 떠냈으면 복잡하지는 않은데 한 장씩 떠내려면 또 패턴, 패턴이 또 많아지죠. 그럼 또 좀 정신, 정신도 없고 그리고 또 일도 좀 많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 장으로 그냥 쓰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지금 베이스 뜰 거예요. 여기까지 떴습니다. 베이스. 베이스는 지금 여기 이렇게 줄이 있죠. 이렇게. 제가 줄이 지금 베이스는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까지 조그마한 것까지 다섯 개 이렇게 있어요. 그럼 다섯 줄을 다 잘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 주셔야 되는데 제가 여기 요 부분만 B라고 써 있는 부분만 딱 하나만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잘라서 떨어뜨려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핀턱 잡을 거기 때문에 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씩 핀턱을 잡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뜨려서 총총총총 놓고 얘네들도 각, 얘네들 잘라가지고 떨어뜨려 놔야 되는 거예요. 떨어뜨려 놓고 시접은 전체 일 센티미터 이렇게 둘러주시면 되는데 얘를, 얘가 자꾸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이에, 다른 종이에 예, 풀칠을 하시고 종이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또 풀칠하시고 떨어뜨려 놓고 풀칠하시고 떨어뜨려 놓고 풀칠하시고 떨어뜨려 놓고 해서 붙여 놓고 한 장으로 이렇게 떠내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한 장을 그대로 놓고선 재단하시면 편하죠. 그런데 저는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절개 안 하고 계산으로 그냥 해서 계산으로 해서 양쪽으로 제가 늘릴 양만큼 조금 더 줬습니다. 시접을 양쪽으로.
약간, 약간의 오차가 있기는 한데 뭐 그 정도는 얘가 약간 신축이 있기 때문에 네, 봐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튼 어, 계산을 좀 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절개를 해서, 해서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씩 이렇게 떨어뜨리세요. 제 생각에 삼 밀리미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밀리미터 하려고 했는데 삼 밀리미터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떨어뜨리고 전체적으로 다 떨어뜨리고 일 센티미터씩 둘러서 시접을 주고 커팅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이 부분이 지퍼가 들어갈 거예요. 베이스에 지퍼가 들어가요. 베이스에. 베이스에 지퍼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시접을 이 센티미터 줬어요. 이 센터 부분만 좀 넉넉히 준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뒷판이 재단이 끝났습니다. 좀 복잡합니다. 앞판, 앞판은 뒷판보다 좀 간단합니다. 제가 아래 이 부분에 이 부분은 엠피를 줬어요. 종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었죠. 이렇게 다트가 이렇게 있었죠. 있었고요. 음, 지금 이 부분이 이 아래 부분 그대로 떠났죠. 골선으로. 골선은 원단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시접은 일 센티미터 이렇게 줘서 떠냈습니다. 엠피 주고요. 그래서 얘는 떠냈고, 그리고 덧댐이 하나 있었죠. 앞판도. 그래서 여기 지금 마름모 구멍 뚫어 놓은 데 점점점 찍어서 여기도 그림 그리고 본선을 그리고 시접은 일 센티미터씩 이렇게 주었죠. 그래서 안감과 겉감. 네, 뒷판도 덧댐은 안감을 주었기 때문에 앞판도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치, 이 친구 얘는 뒷판과 동일하게 가위질을 하죠. 가위질하고 이렇게 전체 다 가위질하고 조금씩 떨어뜨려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떨어뜨리고 놓고 삼 밀리미터 떨어뜨리고 놓고 삼 밀리미터 떨어뜨리고 놓고 떨어뜨리고 놓고 떨어뜨리고 그리고 맨 마지막 골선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 시접을 주고 이렇게 커팅을 해줬습니다. 네, 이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한 장으로 이렇게 했는데 다 종이를 잘라가지고 다른 장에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놓고 옮겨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정신건강에 좋기는 하죠. 그렇게 하는 게 편하신 분은 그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는 게 편하신 분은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거 계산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좀 더 늘어뜨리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앞판도 끝났고요.
그리고 카라. 카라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지금 앞판이 골선이에요. 앞판이 골선. 그래서 이분의 앞목 점 찍고 가위밥 줬죠. 그리고 이분의 뒷목 가위밥 줬죠. 그리고 여유를 많이 줬습니다. 삼 센티미터 줬는데요. 제가 이렇게 충분히 준 건, 어, 이 부분을 지금, 음, 여밈을 어떻게 할지 결정을 못해서 좀 여유롭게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단을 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가 골선 위에 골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돼야 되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피면은 이렇게 직사각형이 크죠. 패턴보단 크죠. 두 배로. 네, 이렇게 재단하시면 됩니다. 카라. 다음 소매. 소매. 자, 소매는 이렇습니다. 지금 이쪽에 표시가 좀 되어 있어서 여기, 여기가 지금 소매산 표시 두 개 되어 있는 곳이 어, 뒷판, 뒷판. 그런데 지금 이쪽이 그 지금 이런 표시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돌릴게요. 그리고 소매산을 맞추고 지금 이쪽이 뒷판이에요. 표시 여기 이렇게 있죠? 그 뒷판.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이렇게 재단을 한 거죠. 이렇게까지. 전 두 장으로 할 거기 때문에 베이스 한 장, 또 이렇게 한 장. 두 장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시접은 전체 일 센티미터. 이쁠지는 잘 모르겠는데 두 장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대편 덧대는 쪽이 아까 얘가 베이스고요. 얘가 베이스고 얘가 지금 덧댐이죠. 이렇게 재단을 했죠. 했고 어, 시접은 전체 일 센티미터, 그리고 가위밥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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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줘놨어요. 얘랑 맞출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얘도 가위밥 이렇게 있습니다. 봉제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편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됐고요. 지금 얘는 얘는 이거였죠. 얘는 이거였는데 제가 다른 종이에 이렇게 떠냈으면 좀 이렇게 너덜거리지는 않는데 어, 개인적으로 좀 귀찮은 관계로 이렇게 너덜거리게 좀 떴습니다. 이렇게 가위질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으시고, 자, 저는 이렇게 놓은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일정하게 뒀어요. 시접은. 간격은, 간격은.
간격은 일정하게 핀, 핀 작업을 해서 핀 꽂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간격은 일정하게 이렇게 줬고요. 양옆에 좀 더 줬죠. 양옆에 더 줬고 지금 여기 이제 라운드가 됐겠죠? 변해서 사선이었는데 이렇게 벌려줬기 때문에, 아래를 벌려줬기 때문에 라운드가 됐고, 시접은 이렇게 일 센티미터, 아래는 이 센티미터 줬어요. 이 센티미터 주고 여긴 지금 벌려줬으니까 시접 포함해서 이렇게 위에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퍼트려 주셔야죠. 자, 이렇게 해서 소매가 끝났습니다. 소매에서 제가 지금 안 자른 건 줄, 줄이 있었죠. 이 부분에 이제 이 부분에 줄이 있었는데, 자, 이 부분에 줄이 있어요. 이렇게 줄. 줄들을 안 잘랐습니다. 줄들은 상황 봐서 그때 자르려고 위치도 아직 안 정했고 해서 뭐 그거는 어렵지 않은 거라서 네, 소매가 끝났습니다. 다음 스커트. 스커트는 지금 여기 허리 부분 에프 원, 센터, 에프 투, 에프 쓰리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접은 일 센티미터씩 주었고요. 지금 요 오비 부분도 일 센티미터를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끝부분은 골선. 여긴 골선입니다. 원단 접어서 사용했고요. 두 장 다 해놨어요. 지금 소 안감까지 이렇게 해서 두 장을 해놨고, 얘는 얘네들도 두 장씩이죠. 좌우 좌우 이렇게. 그리고 지금 여기 다트 있었죠. 다트 얘네들 있었죠. 다트가 있었는데 절개를 해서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여줘서 라운드로 이렇게 변해요. 붙여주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식서 표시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야지 헷갈리지 않아요. 센터, 사이드 이런 거 헷갈려요. 낱장으로 다 잘라놨을 땐 그 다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앞판, 그리고 스커트 뒷판, 지금 여기 오비, 그 밑에 있는 부분, 그리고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이렇게 되죠. 앞판 뒷판 똑같이 시접은 전체 일 센티미터씩입니다. 자, 여기는 어, 지금 이쪽에 센터라 제가 보여드리기가 저쪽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낱장으로 다 이렇게 잘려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돼요. 얘 붙여서 놓고 다른 종이에 풀칠해서 다시 떠내시면 되는데, 저 이제 핀 작업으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떠내시면 편하기는 해요. 종이가 왔다 갔다 하진 않으니까. 네, 이쪽도 지금 여기가 골선, 오비는 두 장, 얘는 한 장으로 했습니다. 여기는 안감 넣지 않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접은 일 센티미터 전체, 여기도 일 센티미터 해서 뒷판이 끝났습니다. 자, 무늬입니다. 저 무늬를 이렇게 네 자로 떠놨습니다. 이렇게 이거 뒤, 뒤에 있는 덧댐에 있는 무늬이고요. 얘는 그리고 얘는 중심에 있는 무늬죠. 그리고 이제 얘가 스커트, 얘네가 다 스커트에 있는 무늬고요. 금색 무늬도 이렇게 떠놨습니다. 얘 나중에 붙일 때 붙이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 놔야 되는데 놓으려면 좀 시간도 걸리고 해서 자, 이렇게 무늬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준비도 좀 해놨어요. 네, 이렇게 재단이 끝났고요. 어, 재단이 어, 좀 패턴이 좀 복잡해서 재단도 좀 복잡하긴 해요. 근데 이제 패턴을 다 한 장으로 해놔서 그나마 괜찮기는 한데, 보기가 초보자가 보기에 괜찮긴 하지만 어, 초보자가 한 장으로 뜨기엔 좀 어렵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낱장으로 만드시는 게 맞아요. 전체적으로 뭐 센터, 사이드, 식서 방향 막 이렇게 앞판 뒷판 뭐 이런 거 잘 써가지고 낱장으로 만들어서 재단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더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